예, 감사합니다. 아, 이 시간에 우리 최성림 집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어떨 때는 아, 좀 어, 우리 여기 좌석수가 좀 한 사십 개 되는데 아, 이게 좀 못 채워주는 그런 걸 볼 때 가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제가 뭐가 능력이 없는 건가? 어쩌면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지 않는 건가? 이게 뭐지? 그런 그 좀 때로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좀 있었어요. 우리는 악한 세력들과 싸울 때 어, 선한 방법으로 어, 악한 것들을 이겨내야 될 그리스도의 용사들입니다. 근데 저 안에서 제가 얼굴을 가만히 보면 때로 많이 굳어져 있어요. 그리고 우파들의 얘기가 너무 단조롭고 아, 조금만 잘못해도 용서를 못해요. 우리는 성숙한 크리스찬이 되어서 원래는 수많은 토론과 어, 그런 것을 통해서 좋은 의견을 어, 만들어내는 그러한 민주적 사고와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우리조차가 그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나쁜 것만 바로 알고 차선책 또 차차선책 아니면 차차차선책을 택할 수 있는 그런 관용과 아량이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제 자신 속에서도 어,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홀리파워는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나라를 나라되게 하는 거고, 더군다나 에베소서를 읽어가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선한 방법으로 악, 악, 악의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배양되는 크리스찬들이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늘 이제 각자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우리 교회를 위한 그 기도 중에 삼 번, 사 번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어, 같이 어, 수영로 교회가 홀리파워 시작. 수영로 교회가 홀리파워를 통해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교인들의 수가 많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사명자 청년들이 많이 모여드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같이 아멘합니다. 아멘. 사 번 같이 합니다. 우리들의 교회가 성경의 진리를 무너뜨리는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네오막심의 공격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대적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다시 한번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어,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한순간 한순간이 어, 새롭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염려를 끼치게 요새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았습니다. 어, 그럴 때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뭐 하나님께서 이게 마땅하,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면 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언제나 담대함으로 갑니다. 다만 제 컨디션 조절해서 좀 더 어, 어, 열심히 좀 못하는 분야도 있게 되는 점 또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하나 한, 한 주가 새롭고 하루가 새롭습니다. 그래서 오늘 백오십팔 주차까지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 오신 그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변함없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는 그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는 그 하나님, 또 이렇게 나와서 순서를 이끌어 가시도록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 이렇게 모아서 연대하고 연합해서 합력해 선을 이루시게 하는 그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지난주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진, 지진 피해 주민을 위한 성금 너무나 감사하고 기적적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어 이렇게 우리 공식 계좌에 입금해 가지고 거금 백만 원을 그 어, 튀르키예 대사관에 보내드렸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박수 한번 칩시다. 정말. 어. 혹시나 또 어, 별도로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제 그 어, 대한적십자 공식 계좌 여러분들에게 어, 광고에 올려놨습니다. 어, 이월 한 달간 진행하는 에베소서 천독 읽기 릴레이 적극 참여하시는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다양한 은혜로 우리를 이렇게 하나로 엮어 주실 겁니다. 정말 한 하나님, 한 주, 한 성령 안에서 묶어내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는 그러한 중요한 시기가 우리 이번 이월달 성경 읽기 릴레이를 통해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삼월 일일은 삼일절 백사 주년입니다. 그, 어, 주보에 구십사 주년으로 잘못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 일제 식민 통치 가운데서 자유를 외치게 하시고 독립을 얻게 하셔서 선교 대국을 세우신 하나님께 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어, 문재인 이재명 구속, 더불어민주당 해산, 민노총 해산, 엠비씨 해체, 대공수사권 회복을 위한 애국화 퍼레이드가 이월 이십오일 사직운동장에서 개최되오니 어, 많은 분들 어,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일구일구 필라델피아 창원 공연이 케이비에스 창원홀에서 어, 삼월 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오후 세 시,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사실은 부산이 더 큰 도시인데, 예, 저기 그 일구일구 필라델피아를 공연할 만한 그러한 지원과 지지 세력들이 뒷받침되지 않아서 창원부터 하게 됩니다. 제가 이것을 그 창원에서 하면서 원래는 이게 홀리웨이브 홀리파워에서 세, 아까 앱에서서 앱에서 나온 홀리웨이브가 있습니다. 홀리파워에서 앱에서 나, 나온 홀리웨이브가 의사들 집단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그 홀리웨이브가 있습니다. 여기에 물론 김지연 약사, 그래 이제 보건의료 어, 협회를 만들고 지금 차별금지법 반대하고 자유의 숲이라는 그것을 통해서 이승만을 가리키는 그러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애를 낳은 산모로서 제가 굉장히 부담을 느껴서 이 표를 제가 백만 원치 팔아주기로 했습니다. 제가 개인으로라도 팔아서 삼월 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가는 그 홀리, 홀리, 어, 아, 일구일구 필라델피아 그 상인대회 그, 그거를 여러분들 참관하실 때 여러분 제가 표를 어, 나눠 드릴 겁니다. 제가 빨리 구매해서. 그런데 어, 삼월 요번 돌아오는 주일날 오후 네 시 세계로교회에서 그 해설이 있는 어, 그러한 그, 그 드라, 그, 그걸 그 짧게 압축해서 세계로교회에서 요번 주일 네 시에 공연을 합니다. 해설이 있는 공연입니다. 거기는 무료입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어, 이번 주일 오후 네 시에 세계로교회에서 어, 일구일구 필라델피아가 그 두 시간인가 상당히 긴 그 드라마, 어, 그, 어, 오페라, 어, 극드라마인데 그것을 압축해서 이렇게 합니다. 어, 참여하실 분들은 같이 가시면 그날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홀리파워와 함께하는 자유정의티비 많이 응원해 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떡과 음료를 제공해 주시는 그 손길도 너무 감사합니다. 자유정의와 우리에게 늘 떡과 음료를 제공해 주시는 그 손길 위에 감사 한번 보냅시다. 박수 봅시다. 감사합니다.